오늘의 술안주, 바질을 곁들인 닭날개 조림.
최강록 셰프가 소주에 어울리는 안주로 닭날개조림을 추천하는 이유.
그 닭날개는 닭의 씹는 식감과 맛, 그것이 닭날개에 모두 모여 있다고 생각이 돼. 날개 귀 쪽에 칼집을 살짝 넣고 관절의 안쪽으로 칼집을 넣고 돌려서 어깨 축지 쪽에 칼을 쭉 넣어서 잘라내. 칼집을 넣은 부분 있지? 그 칼집을 통해서 꺾어 뒤로 젖혀주면 뼈가 쑥 나오지. 살짝 끓는 물에 데쳐냄으로 인해서 불순물을 제거해주는.
대추 15개 손질해 손으로 씨를 제거하고 생강은 틀에 찍어 모양을 낸 후 얇게 썰어준다. 대파는 두툼한 것을 골라 칼집을 내고 썰어준다.
이 모든 재료를 섞어 놓고 조미료는 잘 섞어줘야 돼. 기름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재료를 전부 다 넣고 강한 불에서 끓여. 포인트는 불 조절이야. 끓을 때까지는 강한 불로 유지를 하다가 끓기 시작하면은 불을 줄여서 닭날개를 충분히 잘 익혀줘야 되겠지.
닭이 어느 정도 익으면 파를 넣고 마지막에 바질을 올려준다.
맨 마지막에 이제 불을 강하게 해서 코팅을 시키는 거야.
소주를 부르는 매콤한 닭날개조림 완성.